2023년에 지수, 민지, 그리고 준우는 할 수 없고 혜빈은 할 수 있는 것은?
응?
네?
그게 뭐야?
지수, 민지, 그리고 뭐요?
나도 못한다는데? 너무한데?
먼저 지수, 민지, 그리고 준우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공통점?
여자다.
아, 아니구나.
젊다?
젊다? 잘 모르겠네.
나 진짜 모르겠는데.
응.
여러분, 몇 살이죠?
전 22살.
저 21살이요.
저는 26살.
전 20살이요.
자, 힌트 다 드렸어요.
응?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오늘도 건강하니?
응, 나 건강해.
그러세요, 그럼.
뭐야?
2023년에 지수, 민지, 그리고 준우는 할 수 없고 혜빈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국가건강검진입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어떻게
뭐야?
아, 진짜.
네, 2019년부터 2030 청년들이 국가건강검진의 대상이 된 이후로 2년마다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올해 2023년은 출생연도 끝자리가 홀수인 사람이 건강검진의 대상입니다.
아, 맞네. 나 03년생이잖아.
아, 그래서 혜빈이 언니만 받을 수 있다는 거구나?
응.
20대의 경우 2021년 기준 민지님 나이에 해당하는 20에서 24세는 51.5%로 다른 연령대에 비해 수검률이 낮은 편이지만 준우님 나이에 해당하는 25세에서 29세는 76%로 평균치와 비슷합니다.
근데 뭐 안 해도 되지 않나? 건강검진이라 해봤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아이, 그래도 국가에서 하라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역시 26세는 다르다.
건강검진 받으러 갈 사람?
저요!
나는 그래도 건강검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
건강검진에서 뭐 해주는데?
키도 재고, 또 체중도 재주고, 또 시력도 측정하고.
응.
네, 근데 그런 거는 다 병원에서 해주는 거잖아.
여러분, 이 외에도
고혈압, 신장질환, 빈혈, 당뇨병, 구강검진, 우울증 등 여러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20세 이상 여성은 암검진 대상자에도 포함돼 2년에 한 번씩 자궁경부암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많이 해주긴 하네. 응.
구강 검진하니까 생각나는데 요즘 탕후루 때문에 한창 난리더라.
아, 탕후루 먹으면 이빨 금방 썩는다고 그러더라.
음.
아, 맞아. 유튜브에서 치과의사가 얘기한 영상 다들 봤지?
아, 봤지.
응.
아, 근데 나 그것도 봤다? 그 밸런스 게임인데.
탕후루 하루에 한 번씩 5일 먹기랑 아니면 탕후루 한 번에 5개 먹기. 뭐가 더 안 좋을 것 같냐는 거지? 응. 나 근데 탕후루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언니들 좋아해? 아니? 어? <laughs> 안 좋아.
당연히 하루에 한 개씩 이렇게 5일 동안 나눠서 먹는 게 몸에 더 훨씬 낫지 않나? 왜냐면 하루에 그 달디단 거 5개 몰아서 먹는다고 하면 건강에 너무 안 좋을 것 같은데.
그치, 그치. 난 한 번에 5개. 왜냐면 한 번에 먹고 양치 한 번만 하면 되잖아. 아, 그래. 그것도 맞네.
왜 먹으면 5번
닦아야 돼? 번거로우니까. 아, 근데 그거 끈적해서 칫솔로 다 닦이기는 할까? <laughs> 그러니까.
아, 피디님 뭐가 맞아요?
이런 것까지 제가 알려드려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 치과의사에 따르면 차라리 몰아서 먹는 게 낫다고는 합니다. 당분을 먹는 양보다 당분을 먹는 횟수가 충치에 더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먹고 바로 닦아야 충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통, 치통, 근육통에 메디체크.
실제로 건강검진 목적이 예방 아닌가? 맞죠, 피디님?
네, 건강검진은 질환의 조기 발견과 예방이 목적이므로 증상이 나타나기 전 미리 건강검진을 받는 것을 권고합니다.
음, 음,
이게 맞는 말인 게 지금 우리가 어리니까 괜찮더라도
잘못된 생활 습관이 생기면 이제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
하긴 지금도 힘든데 나중에 못 버티겠다. 가족력도 조심해야 한다고 나 들은 것 같아. 가족력? 근데 가족력 있는 병이 뭐가 있지? 암? 아, 근데 암도 있네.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으면 그리고 좀 취약할 수밖에 없겠다. 맞아. 여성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도 있고. 우리 나이 때는 상대적으로 없긴 하대.
그래도 최소한의 검사는 미리미리 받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치, 그치.
근데 있잖아.
음,
그 국가건강검진은 그 병원에서 돈 주고 하는 그런 검진보다 암 관련 검사가 좀 부족하다던데?
음,
비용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
음.
그리고 이게 20대는 애초에 암 검사가 많이 없기도 하고
음.
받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지?
위장 내시경이나 아니면 대장 내시경?
음,
요즘 갓생 유행해서 좀 다행인 것 같지 않아?
혹시 그럼 여기 헬스하는 사람 있어?
아, 내가 예전에 과거에 했긴 했는데 지금은 너무 게을러져서 안 하긴 하더라고. 근데 예전에 한 거는 확실히 체력은 늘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그리고 맞아. 건강검진 하기 전에 자기 식습관이랑 생활습관도 좀 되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메디체크.
아, 아무튼 그러면 나는 올해 해당되니까 꼭 받아야겠다.
건강검진을?
음. 다시 생각해보니까 국가에서 받으라는 데 다 이유가 있지 않나? 음,
맞아, 맞아. 나도 내년에는 꼭 받으려고.
음, 음,
안 받으면 뭔가 약간 억울할 것 같아.
음.
그렇다면 다들 건강검진 어디서 받을 거야?
에이, 어디겠어.
레디?
메디.
책!